아니, 그
아침하고 저녁에 똥을 그렇게 많이 <laughs> 두 번을 싸냐고.
우성이 라바가 어떻게 했다고?
뽀뽀.
누구랑?
나바랑.
라바랑 우성이랑 뽀뽀했어?
응.
우성이 라바랑 어떻게 뽀뽀했어?
아니, 했죠.
그렇게 뽀뽀했어?
응.
음.
우성이 어제 바다 코끼리가 뽀뽀를 어떻게 했어?
뽀뽀.
우성이 근데 라, 우성아. 우성아? 라바가 우성이 좋대? 근데 오늘 어떻게 아빠가 왔는데 다녀오셨습니까?
누나! 안, 안, 달, 안 들렸어.
거짓말이잖아, 그건.
안 들렸다!
우성이 다녀오셨습니까? 인사해봐, 아빠한테. 아니, 다녀오셨습니까? 이렇게.
다녀오셨습니까?
어, 그래, 은우야.
아십니까?
어, 그래. 우성이도 잘 놀고 있었니? 누나 말 잘 듣고?
응. 우성이 나랑 놀고 있었어.
응, 잘했어요.
기차놀이.
네.
미미야, 빨리 와. 비비가 너무 빨랐지. 어. 비비가 이쪽 갔지.
걔 이름이 뭔데? 삐삐가야?
미미.
미미.
이거는 미미 기차야.
어, 미미 기차야.
잘 봐. 얘는 기, 기름 기차. 나는, 나는 미미 기차.
우성이 누나가 잘 놀아주고 있어?
어.
좋았겠다. 우성이 누나 있어서 정말 좋겠다.
우성아, 빨리 와. 개미 꼼짝락. 마트에 가자.
마트 왜 가? 깜깜한 밤인데.
그래, 마트 가자요. 다 왔다.